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3월 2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국내장이 휴장을 하면서 미국 시장 이틀을 우리가 보는 상황이 됐죠. 미국 시장은 하루는 혼조세였고요. 또 오늘 새벽에 끝난 장은 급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여전히 시장은 우크라이나 사태에 집중하는 모습이었죠. 요 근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벨라루스 민스크에서 회담을 가졌죠. 평화회담을 가졌지만 사실 두 번째 만남은 약속을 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 됐다고 하죠. 그러는 와중에 서방세계가 우크라이나를 도와서 러시아를 제재를 가하고 있죠. 경제 제재를 가하고 있는 모습. 이것이 이제 첫날 혼조세를 가져오게 된 주요 이슈고요. 오늘 하락은 이 평화회담하는 과정 속에서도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교전을 지속했다라는 게 이게 이제 시장의 악재로 다가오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것 때문에 위험 회피가에 대한 부분이 누그러지지 않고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위험자산이 약간 위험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또 러시아 국방부에서는 그 서방 세계의 제재에 대해서 푸틴 대통령이 지시로 핵전력 강화 준비태세에 돌입했다. 그러면서 핵 위협을 하는 그런 상황까지 오는 현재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은 아시겠지만 원래 금리 인상기가 시작되면서 3월부터 FOMC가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되는 시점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의해서 시장이 흔들려야 되는데 엉뚱하게도 우크라이나 사태가 시장에 나타났어요. 그런 바람에 이제 설상가상 두 가지 악재가 엎친 데 덮친 격이 된 상황이 됐는데, 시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사태가 길어지면 약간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원자재 가격들이 급등할 수 있는 소지가 생겨버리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수출에 상당히 수입이나 수출에 상당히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본다면 사실 우크라이나 사태가 쉽지 않은 국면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특히 러시아를 전 세계가 다 제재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면 러시아는 아시겠지만 천연 자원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그 수출이 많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렵죠. 특히 우리나라는 자동차 기업들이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상황으로 좀 가고 있는데 오늘 그 자동차 기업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 시장이 좀 봐야 되겠죠. 벌써 뭐 수천억 손해를 봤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어쨌든 지금 시장 상황은 결코 좋은 상황이 아니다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 우크라이나 사태는 계속 우리가 관찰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제는 이 우크라이나 사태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달 15, 16일 날 그 FOMC 회의가 있어요. 그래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이 있죠. 뭐 시장에서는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빅 스텝이 없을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어떻게 애틀란타 총재 같은 경우에는 빅 스텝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죠. 물론 선물, 연방 선물 기금 선물에서는 0.25가 거의 대세를 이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0.5를 해야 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가가 막 뛰고 있잖아요. 유가가 뛰고 있기 때문에 이거 안 하면 나중에 후회를 엄청 남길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는 시점이 언제냐면 오늘 밤, 내일 밤입니다. 오늘 밤, 내일 밤에 뭐가 있냐면요. 제롬 파월이 청문회가 있습니다. 의회 청문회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증언을 하죠. 근데 거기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언급, 그 다음에 연준의 금리에 대한 언급이 나올 거예요. 이때까지는 뭐 상당히 비둘기적이었고 또 계속해서 이렇게 말을 바꾸다가 이번에는 뭐 정확하게 한 것처럼 했지만 결국에 와서는 지금 정확하게 되지 않았잖아요. 뭐냐면 올해 3번, 내년에 3번, 그 위에 2번 하겠다 그랬는데 시장에서는 올해 7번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 내년 3월까지 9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예측이 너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제롬 파월이 이걸 어떻게 수습할 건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만약에 제롬 파월이 이걸 잘못 수습하면 시장은 폭락을 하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시장이 하락에 접어든 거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왜냐? 금리 인상이라는 것은 경제가 좋아졌을 때 하는 거기 때문에 어쩔 땐 시장에서 좋게 해석도 합니다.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죠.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하는 거예요. 악재 때문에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되게 악재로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 악재가 터지기 전에 새로운 악재가 터져서 시장의 방향을 흔들었다. 이렇게 본다면 지금 시장의 모습을 긍정론으로 바라보기보다는 약간 부정적으로 시장을 볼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생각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공격적인 뭐 대응보다는 약간 방어적 대응이 필요하겠지 않을까. 그 다음에 위험자산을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끝난 시장을 보시면 나스닥 다우 1.5, 다운 1.79% 빠졌네요. 나스닥 1.5% 정도 빠졌고요. 새벽에 4시 정도에는 낙폭을 좀 줄인 듯 하다가 결국 쭉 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기술적 분석을 좀 잠깐 접근해 보면요.
일봉으로 보시면 여기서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죠. 제가 여기 쉽지 않다. 이게 이렇게 오르는 게 마음에 안 돼. 이런 식으로 오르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다시 내려왔죠. 그래서 오늘 만약 여기까지 가는지를 보셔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도 한번 보시면 나스닥은 여기 딱 걸쳤죠. 그래서 나스닥이 오히려 상당히 견조한데 이거 지금 다우나 나스닥 거의 비슷하게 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 한번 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럽에서 사실은 그 독일이나 프랑스를 보시면요. 프랑스는 지난 반등 줬던 요 지점이죠. 여기 지금 4일 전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4일 전이 어디죠? 나스닥도 4일 전이죠. 그렇죠? 다우도 보시면은 딱 4일 전이죠. 4일 전을 그 프랑스는 벌써 깼어요. 깼고요. 그 다음에 독일도 지금 거의 다 깼죠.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 미국장도 오늘 그럴 수 있다. 미국장도 따라갈 소지가 있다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금리 인상기의 어떤 시장의 유동성 회수로 인한 하락기조 접어들기 전에 벌써 다른 게 방향을 틀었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시장을 불안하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유가가 폭등을 해버렸어요. 유가가 폭등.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한 것처럼 원자재 가격의 상승, 그렇죠? 이 원자재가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뭐 정유 관련주들 사신 분들은 막 좋다고 할 수도 없어요. 원자재가 너무 올라가 버리면 정유 관련주도 적자가 나가요. 왜냐하면은 낮은 가격에 사서 재고를 쌓아놓고 제품을 생산해서 팔 때는 올라가기 때문에 휘발유가 올라서 이익을 볼 수 있겠지만 원자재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은 결국에서는 이 가격이 올라갈 시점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다른 거 제품에 대한 가격이 올라갈 시점을 늦어버리기 때문에 손실이 나버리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면 정유주 굉장히 위험하죠. 100불 언더에서 놀아야 되는데 최소 뭐 80불, 90불이 제일 좋아요. 근데 100불 넘어가 버리면 정유주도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좀 위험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WTI, 그러니까 브렌트는 더 많이 갔을 거고요. 항상 브렌트하고 WTI가 3불 이상 벌어지거든요. 근데 WTI가 장중한테 106불까지 갔어요. 그리고 종가는 103불에 끝났죠. 이렇게 되면 지금 3월달 첫날부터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이 3월 첫날 전에 얼마예요? 100불, 99불짜리 한 번 있었고 또 100불 있었고요. 거의 90불대였잖아요. 이번 달 소비자 물가지수 엄청 높아졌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하 7.8, max 한 8.3, 8.2 이 정도까지 봐요. 만약 유가가 제대로 반영되면. 근데 만약에 지금 현재 상태로 한다면 3월이 아니라 4월 인플레이션 생각해야 되죠. 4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죠? 여기서 이제 급락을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합의를 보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급락하지 않으면 유가가 급락하지 않고 시간을 더 끌어버리면 연준이 0.25 금리 인상으로 방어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해봐야 되죠. 어차피 인플레이션 잡아야 된다면 빠른 속도로 내지 않는다면 정말 위험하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지금 유가의 흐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가 폭등이 사실상을 굉장히 위험으로 끌고 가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뉴스를 보니까 얼마 전에는 그 리서치 센터 회장들이 뭐 3월에 2,500 바닥 이 얘기를 하더니 또 얼마 전 어저께 뉴스에 MSCI에서 러시아가, 그러니까 신흥국 지수에 러시아가 퇴출될 거기 때문에, 퇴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뭐 투자된 돈이 나와서 아시아를 들어오고 그걸 분배하고 우리나라에는 뭐 8조 정도가 들어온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 3월이 뭐 비중 확대 기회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MSCI 같은 경우는 아직 확정이 안 된 거고요. 퇴출은 되겠죠. 그렇지만 그게 분배된다 보장이 없어요. 왜냐하면 세계 시장이 지금 유동성 회수 기간인데 굳이 시장을 확대를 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좀 더 아마 두고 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인플레이션이 발생해서 금리를 인상해야 되는데 3월 비중 확대가 맞겠냐는 걸 제가 볼 때는 전혀 이거는 판단 미스가 아닌가 싶은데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한번 진행이 되고 난 다음에 방향을 봐야 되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 금리 인상이 아까도 말씀한 것처럼 경제가 회복돼서 하는 금리 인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경제가 회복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물가가 너무 올라서 시장이 버틸 수 없는 상황이 오게 되면 스태그플레이션을 갈 수 있거든요. 저성장 고물가. 이렇게 되면 최악의 상태가 오기 때문에 실제로는 제가 볼 때 스태그플레이션이 들어왔다고 봐요. 근데 이거를 알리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잡으려는 그 모습인데 <clears throat> 공격적 매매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